자, 이번 시간에는 어, 자, 캐릭터를 애니메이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까지 하면은 기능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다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앞전에 만들어 놓은 이 본을 심은 내용들을 가지고 애니메이션을 하는 건데, 뭐 애니메이션은 이제 다양하게 이런 관절들을 움직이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구조가 되어 있는가, 뭐 기본적으로 이제 아까 팔 벌린 형태로 만들어 놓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팔을 벌리고 있는 상태가 되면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 해당하는 우측에 여기 오토 키라는 걸 누르게 되는 겁니다. 오토 키. 자, 이 부분 잘 살펴보시고 오토 키를 눌렀을 때는 각 관절에 해당하는 것을 움직이게 되면 이렇게 음, 이쪽 부분 타임 바 쪽에 까만 점들이 생기게 됩니다. 까만 점. 이 까만 점을 어, 움직이거나 복사하거나 해서 추가적으로 기능을 넣을 수가 있어요. 만약 이 까만 점 만들어 놓은 거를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없애면은 음, 금방 여기서 움직였던 내용이 없어지는 겁니다. 자, 여기도 지워보고 다 지우면 기능이 없어졌죠. 자, 마지막 기능까지 이렇게 다 지우고 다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움직임이 없었던 부분에 하나가 이렇게 좀 까만색이 보일까 모르겠는데 이 부분이 보이게 됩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움직여서 위치를 수정도 할 수가 있고요. 이 상황에서 내가 십 프레임 가가지고 팔을 이렇게 내리겠다. 여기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집니다. 추가적으로 위로 올리고 싶다면 다시 프레임을 이렇게 조정하고 이렇게 올리면은 이렇게 시작이 팔을 벌려서 시작을 했는데 내렸다가 올렸다가 이렇게 되는 거죠. 팔 부분에 해당하는 관절입니다. 근데 역시나 금방 움직였던 거에 보면 어, 머리 부분도 있었나 봅니다. 여기 있네요. 머리 부분도 움직, 귀도 움직이네요. 자, 이런 거 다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테스트 한다고 한번 해봤는데, 자, 현재 지금 이제 이렇게 움직여 보면은 이제 팔하고 귀만 움직이네요. 자, 팔하고 귀. 귀도 어떻게 됐나? 귀 눌러보면은 이 관절에 해당하는 부분이 어, 우측 관절, 상단 관절인가 보네요. 이 부분에 해당하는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Biped의 추가적인 이 귀 부분이기 때문에 얘는 biped하고는 별도의 본이 되겠습니다. 자, 귀 같은 거나 아니면은 꼬리 같은 거를 이런 형태로 만들 수 있겠죠. 자, 요렇게 움직이는데 뭐 다 지웠다가 다시 한번 해보면 됩니다. 어, 테스트 하실 때는 이제, 어, 설명드리는 거 말고 다른 거 많이 눌러, 눌러버리면 이제 뭐가 잘못 눌렀는지 몰라서 초기 디폴트 상태로 가는 경우들이 있는데, 어, 조심해서 이제 꼭 쓰는 기능 위주로 좀 많이 하시고, 어, 세팅 값이 좀 흐트러지는 게 좀 힘들긴 해요. 워낙 많은 메뉴들이 있기 때문에 잘 보시고, 자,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또 공부해야 될 거는, 음, 이제 타임 드래그를 이렇게 하는 거, 그리고 껐다 켜는 거. 자, 그리고 여기 하단에 여기 보시면, 어, Time Configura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Time Configuration. 자, 이 부분도 많이 쓰게 됩니다. Time Configuration은 주로 많이 쓰는 게 여기 이제, 어, 애니메이션에 해당하는, 어, 길이, 이걸 이제 백으로 만약에 바꾸면 백으로 이렇게 <clears throat> 백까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내가 만약에 동작을 이제 여러 개를 만드는데, 어, 일부, 어, 영부터 오십까지는 인사하는 걸 만들겠다. 그러면은 이제 영부터 오십까지 인사하는 걸 만들죠. 근데 플레이해서 보면 이게 지금 백까지 넘어가서 쭉 보이기 때문에 오십까지 이렇게 맞춰 놓고 오십만 보고 싶은 거죠. 자, 그러면 플레이를 하면은 이제 오십까지만 계속 보이게 됩니다. 자, 그게 아니라 나중에 이제 오십 이상 작업을 해가지고 오십일부터 백까지는, 어, 내가 인사가 아니라, 어, 뛰는 걸 만들고 싶다면 이제 이렇게 프레임을 나누어 가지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꺼번에 보는 것보다는 편리하죠. 요거 좀 많이 활용을 하는 편이니까, 어, Time Configuration이라는 거 한번 이렇게 옵션을 여러분들 살펴보고, 뭐 다른 거 많이 쓰이는 것보다는 이제 여기 보면 스피드가 있습니다. 스피드. 스피드 부분 이제 노멀하게 일인데 요거를 좀 더 빨리 보고 싶다. 아니면 작업할 때 이제 빨리 보고 싶은 친구들 있죠. 그러면 이제 네, 네 배속까지 가능합니다. 천천히 보기도 가능하고, 뭐 디테일하게 만들고 싶으면은 천천히 돌아가게 만든 다음 요거를 가지고 세팅을 해서 이제 만들면 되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우리도 한번 이제 인사하는 거 정도를 영 프레임에서 오십 프레임으로 만들어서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손은 이렇게 갔는데 어, 처음 시작이 이제 인사하는데 어, 좀 어울리지 않는다. 그럼 이렇게 이제 오토키가 켜져 있기 때문에 지금 녹화가 들어가는 겁니다. 밑에, 어, 밑으로 이렇게 내린 다음에 음, 뭐 요렇게, 요렇게 팔을 들도록끔 이 상황에서 자, 이렇게 팔을 들어서 음, 팔을 이렇게 들었네요. 들고 내리지 말고 조금만 내리게끔, 그러니까 요 부분에서 요 부분 조금만, 그리고 더 빠르게, 그래서 안녕 하듯, 하듯이 요까지 왔고 조금 올렸네요. 자, 그럼 요거를 Shift 키 누르고 여기다 갖다 놓으면은 요, 여기만큼 또 가게 됩니다. 이렇게 얘하고 얘하고는 반복이죠. 그래서 드래그해서 이렇게 복사를 하면은 어, 복사를 한번 해서 한번 봅시다. 자, 팔을 올리고 어, 흔들게 될 겁니다. 아마 이렇게. 자, 그리고 흔들고 여기서 팔을 내려야 되는데 시작 프레임과 끝 프레임이 같아지면은 내릴 때 갑자기 탁 튀는 현상이 없어지겠죠. 이렇게 복사를 해서 시작점으로 돌아가도록 이렇게 하나를 만들어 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작업할 때, 애니메이션 작업을 할 때 시작하고 끝 프레임을 미리 복사를 해서 만들어 놓고 중간에 있는 부분들만 수정하는 형태를 취하기도 합니다. 그래야지 시작과 끝점이 달라지지 않아서 부드럽게 끝나게 되는 겁니다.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팔 내리는 게 천천히 내려간다. 그러면 여기를 다시 여기서부터 팔 내려가게끔 빨리 내리게끔 해주겠다 하면 요걸 쭉 복사해서 또 여기다 놓으면 되겠죠. 그러면 살펴보겠습니다. 빨리 내리죠. 자, 이런 식으로 손을 흔들게 됐는데, 손을 흔들 때 이렇게 갔을 때 내가 이제 여기서 어, 요 프레임에서 이쪽 관절에 있는 친구를 어, 손바닥을 앞으로 보이게 하고 싶다. 이렇게 이제 돌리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올려서 돌리고 돌렸죠. 자, 그리고 일일이 좀 돌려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긴 한데, 그러면 여기와 여기 두 가지를 우리는 수정을 했네요. 요렇게 요렇게. 그럼 여기 있는 것들 다 다시 지우고, 마지막 거는 복사한 거니까 여기 두고, 얘를 다시 요렇게 요렇게 복사를 또 해볼게요. 자, 그러면 손이 어떻게 움직이나, 아까는 옆으로 이렇게 했는데 이제 손바닥을 앞으로 보면서 어, 안녕하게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요런 어떤 애니메이션. 자, 그리고 또 심심하니까 이쪽 손만 하는 게 아니라 음, 화면으로 봤을 때 우측에 있는 이 손도 한번 움직여 보죠. 자, 시작점은 얘는 음, 여기서 어, 팔꿈치를 좀 이렇게 동작을 재밌게 한번 표시를 해볼까요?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자, 시작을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고 애니메이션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시작을 했으면 음, 이렇게 움직이고 여기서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연출을 좀 해보는 거죠. 이렇게 팔짱 끼게끔 이렇게 해보려고 하니까 잘 안되네요. 자, 이렇게 팔짱 끼워가지고 예, 골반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작점을 여기랑 같게 얘도 복사를 해서 여기다 갖다 놔버리겠습니다. 그럼 시작점이 여기서 자, 여기 팔목 있는 부분도 어, 변경을 좀 하자면 시작과 끝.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재미있는 동작이 만들어졌네요. 자, 얼굴도 한번 움직여보죠. 음, 하는 동작을 좀 하는 형태에서 추가적으로 얼굴 부분도 뭐 좌우로만 좀 움직이게끔 하겠다. 여기서 시작할 때 어, 정면에서 시작해 가지고 지금 움직이는 게 여기였죠. 좌, 우. 자, 좌우로 이렇게 했는데 플레이를 하면은 얼굴이 좀 튀는 느낌이 있죠. 왜냐하면 끝점이 없어서 그래요. 시작과 끝점이 없어서. 시작점을 이렇게 복사를 해서 하나 이렇게 갖다 놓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좀 부드럽게 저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뭐 이 상황에 발도 살짝 살짝 구르게 한다면은 뭐 다 원하는 형태의 여러분들이 애니메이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 딱 딱 딱 딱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도 음, 시작점을 하나 만들고 음, 이렇게 시작점 이렇게 하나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만들고 얘를 복사를 먼저 해놓으면은 이제 튀는 현상은 없어지는 거죠. 백 프레임, 오십 프레임까지 동작을 만들 때. 자, 그리고 조금 위로 올리고 여기서 내리고. 자, 요거를 복사를 해서 딱딱딱딱 느낌일지 딱딱딱딱 이런 느낌일지 한번 돌려보는 거죠. 너무 느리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지금 만들어 준 거를 어, 이렇게 움직이고 지금 조금씩 이렇게 수정을 해서 간격 안에 조금 더 채우면 되겠죠. 그러면 딱딱딱딱 이런 느낌. 자, 이번에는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재밌는 동작들은 여러분들이 뭐 인사하는 거, 뛰는 거, 뭐 다양한 동작을 넣을 수 있겠죠. 자, 이걸로 이제 오십 프레임까지는 어, 인사하는 동작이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만약에 오십일에서 어, 백 프레임까지는 또 두 번째 인사하는 동작 다른 걸 해보겠다. 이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작업을 새로 하면 돼. 아무것도 없는 거죠, 여기는. 근데 여기 할 때 오십 프레임까지 만들어 놨던 부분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다시 오십일 프레임부터는 동작을 처음으로 돌아가게끔 이렇게 또 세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편, 펼쳐놓고 음, 내가 원하는 동작으로 갈 수 있도록 작업을 이렇게 해놓는 거죠. 디폴트 동작으로 가도록. 그러면 이거는 이제 두 번째 그 애니메이션이다 라고 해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상황에서 이제 보면 음, 앞전 거하고 영향을 안 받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건데, 음, 방법들은 뭐 여러분들 여러 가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결국은 그 애니메이션 동작에 해당하는 것들을 그 이제 텍스트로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프레임 몇 프레임부터 몇 프레임까지는 어, 뛰는 동작이다. 몇 프레임부터 몇 프레임까지는 음, 인사하는 동작이다. 이런 것들을 기록을 해서 그 기록 데이터를 같이 이제 작업자들한테 보냅니다. 그러면 그거를 가지고 뭐 게임 제작하는 친구들이 어, 프로그램 안에서 동일하게 몇 프레임부터 몇 프레임까지는 어떤 동작이니까 그걸 따다 가지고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것들 좀 이제 많이 화-, 활용을 해서 동작들 재밌게 좀 만들어 보시면은 어, 캐릭터하고 캐릭터 모델 만들고 그 매핑까지 한 다음, 그리고 마지막 애니메이션까지 캐릭터의 생명을 불어넣는 거죠. 캐릭터가 움직이고 하는 것들을 가지고 작업을 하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렇게 뭐 실제 여기서 또 추가로 기능들이 있죠. 보이는 부분, 본 안 보이게끔 빼버리면 이렇게 아, 좀 귀가 조금 아쉽네요. 자, 귀도 애니메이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애니메이션 줄 때는 항상 오토 키를 사용한다. 이 오토 키에 해당하는 부분에서 지금 본을 하이드 시켜 보이지가 않는데 이거를 다시 켜고, 자, 이 본, 이 본을 음, 이렇게 해서 좌측 이쪽으로 갔을 때 살짝 내리겠다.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줄 수 있겠죠. 여기, 여기 왔을 때 올리고, 자, 결국은 여기 있는 애니메이션의 마무리까지 이렇게 동일하게. 자, 여기 이제 폴리곤이 문제가 생기는 부분들은 어, 앞전 시간에 한 것처럼 여기에 해당하는 본을 여기 안 넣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추가를 해가지고 여기다 넣고 정리를 하면은 잘 되게 됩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해보시고 일단은 방법적인 면만 좀 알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해당하는 본과 연결이 돼 있어서 언제든지 얘를 움직이면은 토끼 머리, 머리띠, 아, 토끼 귀에 해당하는 머리띠가 따라 움직이게 되죠. 이런 부분들을 활용 잘하면은 뭐 캐릭터에 추가되는 어떤 무기 같은 거 만들 때도 저렇게 할 수도 있고, 근데 신체에 붙어 있는 오브젝트들 이런 것들을 만들 때 저렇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꼬리 같은 거, 어, 저는 귀 같은 거, 아니면 이제 복장 같은 데 저런 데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뭐 옷 같은 거 있죠. 팔락팔락 하는 옷 같은 거, 그런 것들을 이제 추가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애니메이션 관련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어, 추가적으로 질문 있으신 분들은 또 뭐 여러분들 단톡방이나 이런 데 올려서 모르는 것들 좀 물어보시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요걸로 이제 애니메이션 제작하는 방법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